일본의 엘리트를 대표하는 변호사 여성이 한국 남자에 대한 극찬 발언을 하며 일본 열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日本で 弁護士の資格を取ってから専 業弁護士 になって、 その後こちらの方に来ました。
그녀의 과감한 한국 남자 발언에 일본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들이 뜨거운 무언가를 느꼈다고 하는데요.
私はその 立憲さんの候補 者立ててで すね、あの戦う覚 悟で準備を してまいりました。
보수적인 변호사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벌인 행동이라 일본 사회는 더욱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ただろくねん。
그녀가 왜 그토록 일본 남자들을 거부하고 한국 남자를 선택하게 된 것인지 그 자세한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なんかそ のね、見極めをされたっていうとこ ろが私はすごくなんかさすが先生だなって思うところもあります。
저는 타나카입니다.
の新田優子と申します。
스물아홉 살 때 일이에요.
主に会社関係の法律業務 を専門としている弁護士。
도쿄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죠. 그런데 사람들이 저를 보면 항상 신기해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본의 유명한 법무법인 대표의 딸이었거든요. 타나카 법무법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본에서는 꽤 알려진 곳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삼십 년 전에 만든 법무법인이었습니다. 그런 집안의 딸이 왜 다른 법무법인에서 일하는지 다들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답은 간단했습니다. 저는 일본 엘리트 남자들이 너무 싫었거든요. 어릴 때부터 봐왔는데 정말 고리타분했어요. 겉으로는 완벽한 신사인 척하지만 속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버지의 동료들을 보면서 자랐어요. 그들은 항상 비싼 정장을 입고 있었죠. 말도 점잖게 했습니다. 하지만 여자들을 대하는 모습은 정말 끔찍했어요. 마치 장식품 다루듯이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저희 오빠 타로를 보면 더 확실해졌어요. 도쿄대 법대를 나온 똑똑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여자친구를 대하는 태도는 최악이었습니다. 정말 보기 안 좋았어요. 레스토랑에 가면 오빠는 이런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자가 너무 많이 주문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여자친구가 음식을 고르려고 하면 막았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점점 화가 나고 있었어요. 여자친구가 법률 얘기를 하려고 하면 더 심했습니다. 여자가 무슨 법률 얘기냐고 말하고 있었죠. 여자친구의 표정이 어두워져도 상관없이 말했습니다. 정말 보기 싫었어요. 법무법인에서 만나는 동료들도 비슷했습니다. 재벌 아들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겉으로는 완벽한 엘리트 같았죠. 하지만 속으로는 여자를 보조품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데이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비싼 호텔, 레스토랑에 데려가는 게 전부였습니다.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했죠. 진정한 배려나 존중은 찾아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엘리트 남자들과의 만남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계속 좋은 집안 남자를 소개해 주려 했어요. 하지만 저는 모두 거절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좋은 집안이 뭔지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돈과 지위는 있지만 진짜 인간성은 없는 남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결혼해서 평생을 살 수는 없었어요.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나을 것 같았습니다. 다른 법무법인에서 일하는 이유도 그것 때문이었어요. 아버지 법무법인에 있으면 계속 그런 사람들을 만나야 했거든요. 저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진짜 신사가 뭔지 찾고 싶었어요. 하지만 몇 년 동안 일해도 그런 사람을 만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다른 엘리트 남자들도 비슷했어요. 돈으로 과시하고 권위로 누르려 하고 말이죠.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세상에 진짜 신사는 없는 건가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부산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국제 법무 세미나 참석 때문이었어요. 김해공항에서 시내로 가야 했습니다. 평소에는 택시나 렌터카를 이용했는데 그날은 지하철을 타보기로 했어요. 무거운 서류 가방을 들고 지하철 이 호선에 올라탔습니다. 퇴근 시간이라서 정말 붐비고 있었어요. 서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가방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치는 것 같아서 걱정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 남자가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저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있었습니다. 앉으세요라고 말하면서 미소를 지어줬어요. 정말 자연스러웠습니다. 일본에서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특히 제가 외국인인 게 분명히 보였는데도 말이죠. 저렴한 호의감 없이 도움을 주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는 고맙다고 인사하며 앉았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제 가방을 자연스럽게 잡아주고 있었어요. 지하철이 흔들려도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전혀 계산적이지 않았거든요. 과시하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자연스러운 배려였어요. 일본 엘리트 남자들의 형식적인 매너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아, 진짜 신사가 이런 거구나. 마음속으로 깊이 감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남자가 정말 존재하는구나 싶었어요. 지하철에서 내릴 때도 그 남자는 계속 도와줬어요. 제 가방을 들어주면서 계단까지 같이 올라왔습니다. 특별히 잘생기지도 않았고 비싼 옷을 입지도 않았어요. 평범한 회사원 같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에서는 진짜 품격이 느껴지고 있었어요. 일본 엘리트 남자들이 보여주는 가식적인 매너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자연스럽고 진심이 담긴 배려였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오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진짜 신사란 뭘까요? 돈이 많고 지위가 높으면 신사인 걸까요? 아니면 진심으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신사인 걸까요? 답은 명확했습니다. 오늘 만난 그 평범한 한국 남자야말로 진짜 신사였어요. 계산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는 모습에서 진정한 품격을 느꼈거든요. 부산에서 며칠 더 보내면서 비슷한 경험을 여러 번 했습니다. 카페에서 의자를 빼주는 남자들이 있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먼저 내리라고 손짓하는 남자들도 있었습니다. 모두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행동에서는 일본 엘리트 남자들에게서 찾을 수 없던 진정성이 있었습니다. 과시하려는 것도 아니고 뭔가 바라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배려였습니다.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결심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학벌이나 재산으로 남자를 판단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진짜 인간성과 품격을 가진 사람을 찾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런 한국 남자와 진지한 관계를 맺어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을 얻은 여행이었습니다. 부산에서 돌아온 후에도 그 경험들이 계속 떠올랐어요. 특히 지하철에서 만난 그 남자의 모습이 자꾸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부산으로 가기로 결심했어요.
이번에는 관광객이 아니라 진짜 그들의 일상을 경험해 보고 싶었습니다. 휴가를 내고 부산에 도착했어요. 고급 호텔 대신 서면 근처의 작은 게스트하우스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 지내고 싶었어요. 그들의 삶을 더 가까이서 보고 싶었거든요. 게스트하우스 사장님도 친절했습니다. 제가 일본인이라고 하니 관광 명소들을 추천해줬어요. 첫날 해운대 해변을 걸어다녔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아서 정말 활기찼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남자들의 배려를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커플들을 보면 남자가 여자의 가방을 들어주고 있었어요. 계단에서는 손을 잡아주고 있었습니다. 추우면 자신의 옷을 벗어주기도 했어요. 이런 모습들이 너무 자연스러웠습니다. 일본에서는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장면들이었어요. 특히 제가 아는 엘리트 남자들은 절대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거든요. 남자가 여자 가방을 들면 남자답지 못하다고 했습니다. 여자가 스스로 해야 한다는 식으로 말하곤 했어요. 하지만 여기 한국 남자들은 그런 걸 전혀 개의치 않는 것 같았습니다. 오히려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있었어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계속 감동하고 있었습니다. 더 인상적인 것은 카페에서 본 모습이었어요. 한 커플이 주문을 하고 있었는데 남자가 자연스럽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뭐 더 마실래라고 물어보며 배려하고 있었어요. 일본 엘리트 남자들이라면 각자 계산하자고 했을 거예요. 여자도 경제적으로 독립적이어야 한다며 더치페이를 고집했을 거거든요. 하지만 한국 남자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날 저녁 혼자 작은 한 식당에 갔어요. 외국인 혼자 온 걸 본 사장님이 특별히 신경 써줬습니다. 여러 가지 반찬을 더 가져다 줬어요. 정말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옆 테이블에 앉은 한 남자가 한국 음식 좋아하세요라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걸어왔어요. 이 집 김치찌개가 정말 맛있어요라며 친근하게 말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삼성전자에서 연구원으로 일한다고 했습니다. 전혀 잘난 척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일본 문화에 대해 궁금해하며 여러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일본 변호사 일이 힘드시죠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저희 회사에도 출장 많이 가는데 변호사분들 정말 바쁘시더라고요. 이런 말을 듣고 저는 깊이 감동했습니다. 일본 엘리트 남자들은 변호사를 그냥 경쟁자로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 평범한 한국 남자는 변호사도 하나의 직업인으로 존중하고 있었어요. 그의 시선에는 계급 의식이나 우월감이 전혀 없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식사를 마칠 때 그는 혹시 부산 구경하시는 동안 궁금한 걸 있으면 연락 주세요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핸드폰 번호를 알려줬어요. 전혀 이상한 의도가 아니었어요. 정말 순수한 호의에서 나온 행동이었습니다. 저는 고맙다고 인사하며 그의 연락처를 받았어요. 다음날 그에게 연락해서 부산 명소를 물어봤습니다. 바쁜 회사 일정에도 불구하고 친절하게 답변해줬어요. 심지어 주말에 시간이 되면 직접 안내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외국인 혼자 다니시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제가 시간 될 때 같이 다니면 어떨까요?
이런 제안을 받고 저는 또 놀랐습니다. 일본이었다면 절대 이런 제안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특히 제가 아는 남자들이었다면 귀찮아하거나 혼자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반응했을 거거든요. 하지만 이 한국 남자는 정말 진심으로 도움을 주고 싶어 했습니다. 주말에 그와 함께 해동 용궁사와 감천 문화마을을 다녔어요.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자세히 설명해 줬습니다. 사진도 정말 잘 찍어줬어요. 저는 계속 감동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뭐 드시고 싶으세요라고 물어봤어요. 제가 전통 한식에 관심이 있다고 하니까 좋은 레스토랑으로 데려갔습니다. 그가 당연하다는 듯이 계산을 했어요. 제가 더치페이를 제안하자 손님인데 어떻게 그러세요라며 웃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함께 보내면서 저는 확신했어요. 이게 바로 진짜 신사의 모습이라는 걸 말이죠. 돈으로 과시하거나 권위로 누르는 게 아니었어요. 진심 어린 배려와 존중으로 상대방을 대하고 있었습니다. 저녁에 헤어지면서 그는 다음에 또 한국 오시면 연락 주세요라고 말했어요. 다른 좋은 곳들도 많이 있어요. 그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런 남자와 진지한 관계를 맺고 싶다고 말이죠. 그날 밤 게스트하우스에서 일기를 쓰면서 처음으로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봤어요. 지금까지는 일본 엘리트 남자들 때문에 결혼 자체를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완전히 달라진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일본 엘리트 남자들을 볼 때마다 그들의 가식적인 모습이 더욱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특히 법무법인에서 만나는 변호사 아들들의 행동을 관찰하면서 점점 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어느 날 법무법인 동료인 스즈키 부장이 자신의 애인과 함께 회식에 참석했어요. 그는 평소 신사적이다고 소문난 사람이었거든요. 도쿄대 법대 출신의 아버지가 대법관인 전형적인 엘리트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됐어요. 식사 중에 애인이 법정 얘기에 관심을 보이며 질문을 했습니다. 요즘 법정이 디지털화되어서 힘드시죠? 평범한 질문이었어요. 그런데 스즈키 부장은 여자가 무슨 법률 얘기냐고 말하며 애인을 제지했습니다. 그런 건 남자들끼리 하는 거야 라고 하고 있었어요. 애인의 표정이 순간 어두워지는 걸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더 가관인 건 애인이 디저트를 주문하려 하자 요즘 너무 살쪘다고 말했어요. 다이어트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며 주문을 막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애인을 그렇게 대하고 있었어요. 이런 모습을 보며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게 일본 엘리트 남자들이 말하는 신사도인가요? 정말 역겨웠어요. 한국에서 만난 그 평범한 남자와는 천지 차이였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에 애인과 잠깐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녀는 저 사람이 평소에는 안 그래요라고 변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서는 깊은 상처가 느껴졌어요. 결혼하면 더 좋아질 거예요라고 말하는 그녀에게서 과거의 저 자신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일본 여자들이 이런 식으로 자신을 속이며 살고 있을까요?
정말 안타까웠어요. 그 일이 있고 며칠 후에 오빠가 새로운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왔습니다. 와세다대 출신의 오빠는 항상 자신을 완벽한 신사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보인 모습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여자친구가 법원 판결에 대해 의견을 표현했어요. 그러자 형은 여자가 법률 얘기하면 못생겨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자친구가 자신의 직업에 대해 자부심을 표현하자 결혼하면 어차피 그만둘 텐데 뭘 그렇게 열심히 해라고 비아냥거렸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오빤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라고 반박했어요. 하지만 오빠는 여동생이 오빠한테 반말하는 게 어디 있어라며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너도 여자면 여자답게 행동해라며 저까지 억누르려 했어요. 그 순간 저는 이 집안의 남자들이 얼마나 시대착오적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부모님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아버지는 어머니를 여편네라고 부르며 어머니의 의견은 절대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사회봉사에 대해 이야기하면 여자는 집안일이나 잘 챙기면 된다고 일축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자란 오빠가 여자를 동등한 파트너로 생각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한국에서 만난 그 남자는 어땠나요? 제 직업을 존중하고 제 의견에 귀 기울였어요. 저를 한 명의 독립적인 인간으로 대했습니다. 계산을 하는 것도 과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배려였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현실을 그냥 두고 볼 수만은 없었거든요. 일본의 수많은 여자들이 저처럼 엘리트 남자들의 위선에 시달리고 있다는 걸 알려야 했어요. 마침 그때 일본의 유명한 토크쇼 프로그램에서 국제연애의 현실이라는 주제로 출연자를 모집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주저없이 지원했어요. 타나카 법무법인 소속 변호사라는 배경 때문에 제작진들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곧 출연이 확정되었어요. 방송 전날 밤은 오래 고민했습니다. 과연 이렇게 공개적으로 발언하는 게 옳을까요? 분명히 큰 파장이 일어날 거고 일본 엘리트 사회에서는 저를 배신자로 여길 거였어요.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 말이죠. 다음날 스튜디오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미 각오를 단단히 했어요. 다른 패널들은 대부분 일본 남자들의 장점을 부각시키는 발언들을 준비해 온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어요. 진짜 경험한 것, 진짜 느낀 것을 말할 생각이었습니다. 국제연애를 고려해 본 적이 있나요? 라는 진행자의 질문에 저는 당당하게 답했어요. 네, 있습니다. 특히 한국 남자와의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해 보고 있어요. 스튜디오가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변호사가 한국 남자와의 결혼을 언급한 거였거든요. 왜 한국 남자인가요? 라는 추가 질문에 저는 준비해온 답변을 했어요. 한국의 평범한 남자가 일본 엘리트 남자보다 천배 좋기 때문입니다. 이 말과 함께 스튜디오는 완전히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지하철을 탔을 때 한국의 평범한 회사원이 자리를 양보하고 무거운 가방을 들어주는 걸 경험했어요.
이건 단순한 매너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배려심이었어요. 하지만 일본 남자들도 매너가 좋지 않나요라는 패널의 반박에 저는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겉으로는 그래 보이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일본 엘리트 남자들의 매너는 형식적이고 계산적이에요. 여자를 동등한 파트너가 아닌 소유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튜디오의 분위기가 점점 긴장되어 갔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남자는 데이트 비용을 자연스럽게 지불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해요. 하지만 일본 엘리트 남자들은 비싼 레스토랑에 데려가는 것으로 자신의 경제력을 과시할 뿐입니다. 진짜 관심은 없어요. 그렇다면 일본 남자들의 어떤 점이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라는 직접적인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 여자의 의견을 무시하고 여자를 하나의 액세서리로 생각해요. 여자가 무슨 법률 얘기냐? 여자는 집안일이나 하라는 식의 발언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패널 중 한 명이 너무 일반화하는 것 아니냐고 반박했지만 저는 구체적인 사례를 들었어요. 저희 친오빠는 와세다대 법대 출신 엘리트입니다. 하지만 여자친구에게 결혼하면 어차피 직장 그만둘 텐데 뭘 그렇게 열심히 해라고 말해요. 이게 신사적인 모습인가요? 이 발언 후 스튜디오는 완전히 술렁했습니다. 변호사가 자신의 친오빠까지 공개적으로 비판한 거였거든요. 엠씨가 상황을 정리하려 했지만 저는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했어요. 저는 무조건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들에게서 진짜 신사의 모습을 봤거든요. 이렇게 말하니까 스튜디오가 더욱 시끄러워졌어요. 무조건이라는 표현이 너무 강한 것 같은데요라는 지적에 저는 무조건입니다라고 단언했습니다. 한국 남자들은 여자를 동등한 파트너로 대해줘요. 진짜 배려와 존중이 뭔지 알고 있어요. 일본 엘리트 남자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방송이 끝나고 대기실에서 스태프들의 표정을 보니 제 발언이 얼마나 파격적이었는지 알 수 있었어요. 프로듀서는 정말 이대로 방송해도 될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물론입니다. 이건 제 진심입니다라고 답했어요. 방송이 나간 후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일본 전국이 들썩였어요. 변호사가 일본 엘리트 남자들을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한국 남자와의 결혼 의지를 밝힌 거였거든요. 에스엔에스는 완전히 난리가 났어요. 뉴스 프로그램들도 긴급히 이슈를 다뤘습니다. 반응은 크게 두 갈래로 나뉘었어요. 한쪽에서는 용기 있는 발언이다라는 지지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일본 남자들이 반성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많았어요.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일본 여자들 사이에서는 드디어 누군가 진실을 말해줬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격렬한 비판이 쏟아졌어요. 일본 엘리트 사회와 기성세대 남자들은 배신자라며 맹비난했습니다. 일본을 모독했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우익 세력들은 매국노라는 표현까지 썼어요. 더 놀라운 건 한국에서의 반응이었습니다. 한국 뉴스에서도 이 이야기가 크게 보도됐고 한국 남자들 사이에서는 일본 여자가 우리를 이렇게 평가해 주다니라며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어요. 일본 여자들 사이에서는 한국 남자와 결혼하고 싶다는 댓글들이 급증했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제게는 수많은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어요. 신문, 잡지, 라디오, 인터넷 방송까지 모두가 제 이야기를 더 자세히 듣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가능한 한 많은 매체와 인터뷰하며 제 경험을 구체적으로 전했어요. 한국 남자들의 어떤 점이 가장 좋았나요? 라는 질문에 저는 답했습니다. 진정성이에요. 과시하거나 계산하지 않고 진심에서 우러나는 배려를 해줘요. 특히 여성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저는 더 솔직하게 말했어요. 일본 엘리트 남자들은 여자에게 예쁘게 웃어라, 말은 적게 해라, 남자를 치켜세워줘라라고 요구해요. 하지만 한국 남자들은 여자의 의견을 듣고 존중해줍니다. 제 발언은 계속해서 파장을 일으켰어요. 특히 천배 좋다는 표현과 무조건 한국 남자랑 결혼이라는 말은 유행어처럼 번졌습니다. 일본 여자들 사이에서는 타나카 신드롬이라는 말까지 생겨났어요. 방송 이후 며칠이 지나자 예상했던 역풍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반응한 건 법무법인이었어요. 인사팀에서 저를 불러 법무법인 이미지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발언을 했다며 주의를 줬습니다. 더 심각한 건 가족의 반응이었어요. 아버지는 완전히 분노했습니다. 타나카 가문의 체면을 땅에 떨어뜨렸다며 당장 모든 언론 인터뷰를 중단하라고 명령했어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왜 이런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냐고 물었습니다. 오빠 타로는 더욱 화를 냈어요. 내가 나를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비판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고 소리쳤습니다. 남매 간의 신의도 모르냐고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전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빠야말로 여자친구를 그렇게 대하는 게 신의인가라고 반박했어요. 가장 충격적인 건 평소 저를 아껴 주던 할아버지의 반응이었습니다. 타나카 법무법인 창업주인 할아버지는 가문의 전통과 명예를 무너뜨렸다며 저를 상속에서 제외하겠다고 선언했어요. 또한 한국 남자와 결혼하면 가족과의 인연을 끊겠다는 최후 통첩까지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압박에도 불구하고 저를 지지하는 목소리들도 많았어요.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일본 여자들로부터 쏟아지는 응원 메시지들이 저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더 놀라운 건 부산에서 만난 그 한국 남자 이준호 씨로부터 연락이 온 거였어요. 그는 일본 뉴스에서 봤는데 많이 힘드시겠어요 라고 안부를 물어왔습니다. 괜찮으세요 라며 자신 때문에 제가 곤란해진 상황을 걱정해주고 있었어요. 저는 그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힘들긴 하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진실을 말한 거니까요. 그리고 혹시 저와 진지한 관계를 생각해 볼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건 일본 여자로서는 매우 파격적인 행동이었어요. 준호 씨의 답변은 따뜻했습니다. 저도 타나카 씨에게 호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이 어려워 보이는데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괜찮을까요? 그의 이런 겸손한 모습에서 저는 다시 한번 한국 남자들의 진정성을 느꼈어요. 평범하다는 게 오히려 좋아요. 저는 화려한 겉모습보다 진짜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라고 답했습니다. 저는 그와 본격적인 교제를 시작하기로 결심했어요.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만나는 건 어려웠지만 매일 영상통화를 하며 마음을 나눴습니다. 그러던 중 더 큰 역풍이 몰아쳤어요.
일본의 우익 단체들이 제 집 앞에서 시위를 벌이기 시작한 거예요. 매국노 타나카를 일본에서 추방하라는 구호를 외치며 연일 시위를 벌였습니다. 심지어 제 사진을 불태우는 퍼포먼스까지 했어요. 법무법인에서도 압박이 거세졌습니다. 몇몇 일본 상류층 고객들이 타나카가 소속된 법무법인은 이용하지 않겠다는 보이콧을 선언했거든요. 법무법인 경영진은 저를 다른 부서로 전환하거나 휴직을 고려해보라고 압박했어요. 하지만 이런 역풍 속에서도 저를 지지하는 목소리는 더욱 커져갔습니다. 특히 젊은 일본 여자들이 에스엔에스에서 타나카를 지지합니다. 해시태그 운동을 벌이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여성 단체들이 저를 지지하는 성명서를 발표했고 진짜 성평등을 추구하는 용기 있는 여성이라고 평가했어요. 심지어 한국 정부에서도 양국 간 문화 교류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다는 논평을 발표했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준호 씨 가족들의 반응이었어요. 그의 부모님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진실을 말하는 용기 있는 여성이라며 저를 환영했습니다. 특히 준호 씨 어머니는 우리 아들이 이런 훌륭한 여성을 만나다니라며 기뻐하셨어요. 이런 대조적인 반응을 보며 저는 더욱 확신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길이 옳다는 걸 말이죠. 일본 엘리트의 가부장적 문화보다는 한국의 평등한 가족 문화가 훨씬 건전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육 개월이 흐른 후 저는 마침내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준호 씨와의 결혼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거예요. 이 발표는 또다시 일본과 한국 양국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본 가족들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어요. 아버지는 가문의 수치라며 저를 완전히 의절했고 오빠는 정신 차리라며 막판까지 만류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어요. 육 개월간 준호 씨와 교제하며 확인한 것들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준호 씨는 정말 다른 남자였습니다. 매일 밤 영상통화를 할 때마다 하루 일과를 자세히 물어보고 제가 힘들어하면 진심으로 걱정해줬어요. 일본에서 벌어지는 역풍들에 대해서도 타나카 씨가 옳은 일을 한 거예요라며 든든하게 응원해줬습니다. 저는 당신을 지지해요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건 그가 일본어를 배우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아이씨 가족들과도 언젠가는 화해하죠. 그때를 위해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라며 매일 일본어 공부를 했어요. 이런 모습에서 저는 그의 진짜 사랑을 느꼈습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도 준호 씨의 배려심은 계속됐어요. 저는 일본 전통 방식을 원했지만 그는 한국 전통 결혼식도 해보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두 나라 문화를 모두 존중하는 의미에서요. 결국 우리는 한일 두 나라 전통을 모두 담은 특별한 결혼식을 준비했어요. 더 놀라운 건 일본의 반응이었습니다. 제가 결혼 발표를 하자 일본에서는 타나카 신드롬이 본격적으로 일어났어요. 젊은 일본 여자들이 한국 남자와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찾기 시작한 거예요. 한일 국제결혼중개업체들은 문의가 폭주한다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을 통해 이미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던 일본 여자들은 제 이야기를 계기로 한국 남자와의 실제 연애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결혼식 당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본에서 수백 명의 젊은 여자들이 축하 메시지를 보내온 거예요. 타나카 씨가 용기를 줬어요라는 메시지들이었습니다. 저도 진짜 사랑을 찾을 용기가 생겼어요라고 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결혼식장 밖에는 저를 지지하는 일본 여자들이 직접 와서 축하해 주기도 했습니다. 더욱 감동적인 건 준호 씨 가족들의 따뜻한 환대였어요. 시아버지는 어려운 결정을 내린 용기가 대단하다며 저를 딸처럼 대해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고맙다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일본 가족들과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었습니다. 결혼 후 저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일본 법무법인을 그만두고 한국의 한 법무법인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이었지만 한국 동료들은 저를 따뜻하게 받아들였어요. 일본에서 용기 있는 발언을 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준호 씨와의 결혼 생활은 정말 행복했어요. 그는 집안일을 자연스럽게 분담했고 제 의견을 항상 존중해줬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도 타나카 생각은 어때라고 먼저 물어봤어요. 그런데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제 발언 이후 한국 남자와 결혼한 일본 여자들이 급증했다는 거예요. 일본 언론들은 이를 타나카 효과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한일 국제결혼 통계에서도 일본 여자와 한국 남자의 결합이 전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도됐어요. 더욱 놀라운 건 일본 내에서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젊은 일본 남자들이 자신들의 태도를 반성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성 동등권을 주장하는 목소리도 높아졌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한 말들이 일본 사회에 경종을 울린 셈이었어요. 한국에서도 저는 계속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한국 방송에도 여러 번 출연해서 제 경험을 나눴어요. 특히 한국 남자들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한국 시청자들은 뿌듯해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여전히 저를 비판하는 목소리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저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제가 용기를 내어 진실을 말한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결혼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제 선택이 옳았다고 확신합니다. 준호 씨와 함께하는 매일이 행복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같은 경험을 한 일본 여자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 기쁩니다. 진짜 사랑과 존중이 무엇인지 깨닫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